호치민에 얘 뭐하냐 얘. <laughs>
어, 할 거면 제대로 하래.
여기 어.
할 거면 제대로 해. 어.
아 더워 죽겠는데 무슨. 야, 호치민에 눈, 눈이 쌓여있고 눈썰매를 탈 수 있는 데가 있어.
어.
거기로 오늘 갈 거야.
여기 가봐.
이거 닫아놓고 씨.
Why bring this?
어? 이거 안에 inside inside inside.
한국 사람 아니야? But that's fake. No, no cool. 가자.
어, 오케이.
그래, 한번 그럼 체험하러 한번 가보시죠.
바로 가자 바로.
어.
Up, up, up.
오. 오.
미친 사람. This enough.
인당 십오만 동이네.
아, 저는 가치 없다고 봅니다, 이거. 재밌을라나, 이거? 거의 티셔츠 한 장 값인데.
Follow me. 택시 안 돼.
어. 되게 약간 약간 롯데월드 온 것처럼 약간 설레긴 해. 약간 지금 그렇게 해놨어.
진짜로? 어, 약간 롯데월드 느낌이 나긴 나.
어. 설레진 않은데 설레게 만들어놨어. 어.
아.
이거 봐, 춥잖아. 존나 추운데?
How about your feeling? First snow year.
존난 작다. 아, 얼음.
어.
얼음 얼음.
어?
추워.
추워? 추워?
<laughs> 여기 추운데 지금? <laughs>
But that's fake. No, no cool.
야, 폰 어딨냐?
어, 어디 갔어?
어. 어, 당황할 때마다 나오는 거. 오. <laughs>
Cold야.
추워? <laughs> 아까 아까 안 춥다며.
좋아.
Inside not cold. I think inside not cold.
오. 오. 이렇게 전체 모습이 보이네. 이렇게 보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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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여기가 진짜 너무 무섭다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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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나름. 고.
괜찮아?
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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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애기 귀여운데? <laughs> 누워서 타는데? <laughs> 계속 누워있어.
So cute. 어.
Again.
<laughs> 야.
오빠 해.
오케이.
Same pose.
<laughs> 애기 보고 좀 약간 어, 잠깐만.
자극받았어? <laughs>
<laughs> 나도 할 수 있다. 보여주라는 거야.
에이. <laughs> 아니, 왜 소리를 질러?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안 해?
근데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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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loud?
Funny.
One more? 조준부터 글렀어. 계속 오른쪽.
One more.
Again, again.
어, 어, 아니 재밌나 본데?
Now funny.
Funny? <laughs>
야, 이게 뭐라고 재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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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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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왜 부상당했어? 갑자기 주저 누워. 오. 너네, 너네 아까 전에 돈 아깝다고 막 <laughs> 이래놓고서 지금 되게 놀고 있어.
아닌데?
<laughs>
아닌데 돈 아까워서 열심히 노는 건데?
아, 그래?
<laughs> 어, 야, 야, 양말이 양말이 다 젖어가지고 지금.
신나?
어다이.
어, 신났어.
아, 신났는데? <laughs>
이거 이거 안 추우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살려고. 이거 타보자.
오빠, 이 노래 여자 남자 and slow motion.
아, 영어를 너무 많이 봤는데? <laughs> 이거야 이거?
아, 아 이거 그, 그 나자바바.
<laughs>
<laughs> 아, 겁나.
잡히면 돼진다. 막 이러면서. <laughs>
Together.
이거 또 같이 해야 돼? <laughs>
다 젖었어. 오, 오, 어. 어.
난, 난, 난 좀 더 추운 걸 원해. I wanna more cold.
어, 벗어 이거.
아이,
뭐고?
어, more cold?
아이, 근데 이거 안. 반, 반팔은 좀 그렇지. 잘 생각해봐. 재밌는 생각이 났어.
뭔데?
재밌는 생각이 났어.
어, 뭐.
우리가 모으고 있잖아 지금 이거.
아, 이거.
저기 위에 있는 애가 주인공이야.
아.
오면 조졌다 이거지.
<laughs> 아,
어. 지금 얘 봐, 지금 공격적이야 지금 매우.
아. 아, 얘를 한, 얘를.
형 온다, 형 온다, 형 온다. Ready, ready. 그래.
오. <laughs> 어, 아. <laughs> 참고로 얘기하면 이거 얼음이잖아.
어? 얼음이야.
얼음이야, 얼음.
이거 약간 살인적이야.
존나 아프대.
어, 야.
<laughs> You very like.
아파요! 더워.
자,
더워?
더워.
다시 베트남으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laughs> 어, today what's feeling here?
Coat. Only coat.
Only? No, no funny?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
<laughs> 오케이.
겁나 재밌게 놀아놓고.
Wet, wet, wet.
엉덩이 다 젖고 여기.
나도 나도 그래.
음.
아, 근데 재밌게 놀아서 할 말도 없고 참 묘해.
음.
나 재밌어. 오늘 재밌었어.
기분이 묘해.
어, 그래 그래.
어.
돈은 안 아깝다. 근데 다시는
응.
아, 돈은 안 아까워.
안 오, 다시는 안 오겠다.
아, 돈은 안 아까워.
어, 요 정도.
<laughs>
어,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어, 어.
수고했다.
어, 바이.
어, 수고했어.
패스.